이거 창희 사장, 창희님 아까 이거 뭐가 좋다?
몰라, 나 이야기 나
이 구멍이 크다고? 구멍이 굵어서 뭐 어떻다고?
홀이 넓어가지고
어, 구멍이 굵어서 실을 끼워가지고 바늘 묶기가 좋다.
바늘 바늘 묶기가 좋아.
또 이 추가 오 그램이지만 납을 떼면 여기 영 점 오 그램이 감겼어요. 버릴 필요가 없이 보관했다가 육 그램을 쓰고 싶다 그러면 납을 좀 더 가면 육 그램을 만드는 거야. 칠 그램을 쓰고 싶다 그러면 납을 좀만 더 가면 칠 그램인 거야. 최소한 오 그램까지만 가능한 거고요. 아, 이 추 저추를 많이 안 사도 되는 거예요. 납만 사서 붙였다 뗐다 하면 돼요. 근데 창희님 그 링 끼우는 거 썼어요? 기존에? 링? 그쵸?
예, 기존에도
뭐? 뭐 깎아 쓰는 것도 쓰고 링도 썼는데 그것도 좋지만 이걸 내가 최여사가 하도 좋다고 하니까 강제로 그냥 사보겠대. 진짜 좋은지. 근데 샀는데 너무 편하다는 거 어젯밤에 낚시를 하고. 그래서 이걸 또 사는 거예요. 너무 좋대. 편하고 구멍도 크고 어, 미세 조절도 가능하대요. 이 납으로 미세 조절하기 너무 편하대. 심플 단순 편하다. 특별한 기능은 없습니다. 편하다. 너무 좋아. 이, 이 추 인기 너무 많아. 큰일이야. 너무 많아서. <laughs> 좋다는 얘기예요.
두 개만, 두 개만.
스마트 전자시 또 사네. 이거 사지 말라 했는데 왜 자꾸 사요? 좋다고요? 방수가 잘 돼서 좋단다. 너무 좋단다 이거. 어저께 스무 개 사갔는데 두 개 더 사. 써본 결과 너무 좋아. 뭐가 좋지? 다 좋아. 이제 방수는 한 번 해봤잖아. 근데 열 번, 스무 번을 가면 그걸 저거 세 달 동안 담궈놨거든. 내가 저 저기 봐봐요. 저 통에 지금 세 달 동안 담궈놨어. 들어봐요. 빨리 가서 빨리 들어줘. 그 근데도 불이 와. 빨리 들어봐요. 거기 지금 건전지를 끼워놨단 말이야. 반대 방향으로. 아, 들어봐줘요. 빨리 찌를 들어줘. 다 들어줘. 다. 내가 영상을 찍고 있어. 어. 그 찌를 지금 삼월인가에 담궈놨거든요. 아, 오월에 담궈놨다. 그 날짜 적어놨어. 육, 칠, 팔. 몇 개월 내내 지금 이십사 시간을 담궜는데 거기 건전지를 빼서 반대로 끼워놨단 말이에요. 바로 끼면 불이 들어와요. 그걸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우리 손님들에게 방수가 잘 된다라는 거를 안내를 하기 위해서 제가 물에 담가 놓은 거예요. 꼭 눌러봐요. 불 오잖아요. 봐요. 이상 없잖아요. 불이 안, 저 안에 물이 방수가 안 돼서 물이 들어가면 불이 안 와요. 일 년, 이 년도 담가놓은 낚시방 사장님도 있단다. 지금 다른 지역에. 어, 왜냐면 손님인데 보여주기 위해서. 그래서 나도 그래서 같이 따라했죠. 거 넣어놓으면 건전지 계속 나가니까 반대로 끼워 놓는 거예요. 어, 반대로 원위치 시켜주세요, 창희님. 네. 이렇게 방수가 잘 되니까 믿고 사도 됩니다. 뭐 인터넷 사이트고 뭐고 싼 것도 많아요. 좋은 것도 많고. 싼 게 비지떡이다. 좋은 건 좋다. 감사합니다. 믿고 삽니다.